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마음대로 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그렇게 하죠. 네네. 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라자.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예, 예. 예, 알았다고요. 예. 계속하세요. 예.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빨리 빨리. 출동 좀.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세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발사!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조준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뭐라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사이클론.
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스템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내게 맡기시오.
시스템 가동.
갑니다.
무슨 일이?
유령 작전 개시.
마음대로 하세요.
다시 말씀. 요원 이동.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요원 이동 중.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전진. 명령대로.
네. 예.
채널 이상무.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전진.
뭘 날려버리?
말씀하십시오.
연구를 마쳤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에이, 깜짝이야.
대기 중. 채널 이상무.
네. 예.
거기엔 건설할 수 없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아이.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전진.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 무슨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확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채널 이상.
연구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적과 마주쳤습니다.